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뭐 하는 날인지 아시나요?
네.
네.
아, 오늘 뭐 하는 날이죠?
만원의 행복.
오늘이요? 밥 먹는 날이요.
아, 예, 밥 먹고 만원의 행복하는 날.
<laughs>
네.
네.
예, 우리 오늘 특별히 우리 선생님들 특별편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오늘은 경암동 철길마을로 갑니다.
네, 좋아요.
네.
예, 출발!
출발!
네, 경암동 철길마을 왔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만원의 행복, 예, 준비되셨나요?
네.
네.
네, 자, 여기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예, 만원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만원의 행복 열심히 부탁드릴게요.
네.
출발!
화이팅!
예.
남자복 이거 다 그런 거.
아니요, 여자들 거 입어야지. 우리 뭐 입어야 돼? 촬영해야 되니까 이쁜 거 골라줘야 돼. 세라복? 세라복이 교복인가?
긴팔인데?
팔팔. 팔팔이면.
나는 여기 있다, 오.
아니야, 없어. 네네네. 저희 아니, 옆에, 옆에.
<laughs> 아니, 좀 잠그셔야죠.
예, 장가요.
좀 잠그주세요. <laughs> 잠가주세요, 좀.
이 옷은 어디다 놔요?
여기 바구니도
아, 여기 바구니.
근데 이거, 이거 허리 어떻게 해요?
대충 잡어. 저는 어때요?
어, 잘 어울리시네요. 완전 칠공팔공. <laughs>
리본 달아드릴게요. 리본이요? 리본 안 달아도 되는데. 나 이거 무릎에다가 이거.
이거 이거 봐. 아니, 여기 드는 가방은 없어?
책가방은 드나 봐. 엄마, 나 만 원 어디다 놨지? 부처님 준 만 원?
나는 여기다 가방에다 넣었는데. 자, 이렇게.
아, 여기 있다.
어, 이제, 이제 사면 돼요?
네, 이제 마음껏 사십시오. 예. 권사님?
여기 오면은 쫀득이가 필수예요.
네. <laughs> 네. 아, 쫀득이.
옛날 쫀득이야.
아, 쫀득이.
나도 쫀득이.
쫀득이.
쫀득이 꺼 드신 적 있으세요?
집에서요, 마트에서 사다가 맨날 꺼먹어요.
아, 맨날 꺼 먹어요?
가스불에다가.
예, 쫀득이. 아, 계산하시라네요, 계산. 계산하시라고요, 계산.
아, 지금 해서 가야 되는구나.
아, 진짜?
이건 언제예요, 이거? 이거 어디서 계산해요? 아.
이 달고나 얼마예요? 삼천 원이라 달고나?
삼천 원?
달고나 삼천 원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네.
네, 불량식품밖에 없구만.
아, 불량식품. 아, 저 이거, 이거 뽀빠이 어렸을 때 엄청 좋아했던 건데, 이거.
목사님 이거 사드릴게요.
어, 어, 진짜요?
주세요. 예.
<laughs> 예, 사주신다. <laughs>
얼마예요?
이 뽀빠이. 목사님 만 원 한도 내에서 팍팍 쓸게요.
아, 네네. 팍팍 쓰십시오, 오늘.
예. 드시고 싶은 거다.
예, 만 원의 행복. 예, 아, 저 먹고 싶은 거.
만 원의 행복. 예.
아, 이런 딱총. 딱총.
뿅망치.
아, 예. <laughs>
아유, 재밌네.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저기 교복 입고. 몇 학년이에요, 너는? <laughs>
몇 학년이세요?
저는요, 오 학년이요.
오 학년 몇 반?
일 반이요.
오 학년 일 반. 아, 예.
오 학년이요?
몇, 몇, 몇 학년 몇 반이세요?
나는 육 학년이요. <laughs>
<laughs> 아, 육 학년이세요?
에이, 후배구만. 이거 이거.
<laughs>
또 따라와 있다 화장실로.
예.
언니 갑시다.
어디 어디 초등학교예요?
예. 가시죠.
어디?
중앙초등학교 중앙 중앙이에요?
중동초등학교요? 아, 예. 후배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백 원 한도 내에서 먹으세요.
불량식품 주식회사.
그러네요.
네. 아, 여기 뽑기도 있네요. 여기 뽑기.
뽑기.
옛날 뽑기 이런 거.
우리 얼마예요, 뽑기가?
천 원. 천 원인데 꽝 없음이래요.
뽑기가,
어, 하나 하자.
어, 뽑기 한번 해보세요. 뽑기.
자, 뭐 하나는 나올 것 같아.
자, 뽑기, 뽑기.
꽝 없으니까. 야, 후배님.
네.
어, 하나 뽑아줘요. 천 원 내가 저기 뽑기 해줄게요.
이거 뽑았어요. 이거 뽑았어요.
찢으세요, 찢으세요.
여기요. 어, 나 사 등이다.
아이고, 사 등.
지퍼. 아.
이 요것도요? 아니 아니 요거 핀, 핀, 핀.
핀, 핀.
핀. 왜 여기다 꽂으면 예쁜데?
이리 와, 이리 와.
아, 됐어요. 아, 됐어요. 왜 예뻐요?
아, 저 여기다 꽂아.
어, 네.
예.
바구니는 왜 들고 다니신 거예요? 장 보러 다니는 거예요? 장 보러? 귀여우시네.
오늘 만 원의 행복이라고 해서
아.
맞아요.
저희 그 교회 주일학교 애들을 위해서 지금 교사들이 만 원을 가지고 지금 행복을 느낄 수 있게 지금 물건을 구매하면서.
아, 근데 지금, 예, 만 원 아직 다 안 쓰셨는데 너무 행복해 보이셔서.
후배님 지금 천 원 뽑아줬잖아.
<laughs> 보시는 우리 사장님도 행복하시네요.
내일 핀 샀잖아.
<laughs>
수고하세요.
오, 이거 재밌는 거 있다.
우와, 이거, 이거 재밌는 거 있네.
와, 이거 물감기.
상품이 좋으니까 안 바꿔도 돼요. 좋으세 좀 싸게. 여기.
엄마 미꾸라지도 있네.
근데 이거 한 판에 삼천 원이에요?
네, 안 골라봐요, 신춘이. 네, 삼천 원이에요.
어, 깜짝아.
저기 후배님은 왜 이렇게 뭐 이렇게 그런 것만 좋아해요? <laughs>
여기 세상에 이런 것도 있네. 낚시하는 게 있네요, 낚시. 이야, 애기들, 애기들 재미, 재밌겠다.
애들 재밌겠다. 음.
네.
아, 뭐 뽑으면 여기서 상품을 뒤에서 골라가는가 보다.
네. 아, 그런가 보네요. 예. 아, 지금 얼마 정도 쓰셨나요?
지금요?
예.
저기 금방 천 원 충동 구매해가지고요.
아, 네.
사천 원이나 썼어요.
아, 사천 원 썼어요?
<laughs>
아, 이 사천 원 썼는데 이미 엄청 행복해 보이시네요, 선생님.
어, 너무 행복해요.
예, 이제, 예, 왜 선생님 얼마 쓰셨어요,
예.
저 삼천 원 썼어요.
지금?
삼천 원.
삼천 원?
네.
근데 이미 엄청 행복해 보이시네요, 이제?
근데 여기 선생님은 삼천 원을 다 뽑기 야바이꾼으로 썼어요.
예, 이제. 아, 야바이 뽑기로 다 탕진하셨네요, 탕진!
<laughs> 근데 관광객이 올만하네요.
아, 그래요?
예.
예.
아니 그냥 이렇게 추억에 이거 재밌잖아.
아, 네.
와, 저런 것도 신기하다.
아, 여기는 또 최신식. 최신식 브이알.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여기 철길도 예쁘네요, 여기 철길.
아니요, 커피숍.
예, 무지개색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해놓고.
네, 예뻐요.
예.
너 잘못 걸리면 뒤.
<laughs>
글씨도 옛날 사진관 이렇게 해놨어.
어, 옛날 사진관.
옛이 아니고 엄마 진짜
옛날.
네.
추억에.
터트리는 거다.
어, 이거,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이거, 이런 거. 예.
한 판에 오천 원이고 열 발씩 드리고 있어요.
다섯 번씩 던지시면 돼요.
이 열 발을 여기 노란색 네모칸에서 맞춰주실 거예요. 네모칸에서.
저쪽 네모판은 안 되고요.
네, 여기는 다른 라인이에요. 보라색 말고 여기 노란색 칸에서.
누가 먼저 가?
야! 뭐야, 맞추지를 못하고.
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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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몇 개 터뜨려야 돼요?
인형은 여덟 발씩 드릴게요.
인형?
와!
세개 던져야 돼.
어머.
깐데.
아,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요.
예, 화이팅! 오.
오!
네 개.
어!
내 감 잡았어. 내 가서 여기서.
아! 진짜. 가운데. 이거 세혁이 선물 당첨.
감사합니다. 당첨.
천 원밖에 없는데 삼천 원으로 뭐 하죠? 삼천 원으로.
달고나 체험하라요.
달고나. <laughs>
달고나.
가는 거예요, 열차?
아니요, 가는 거 아니라 그냥 모양으로 해놓은 거예요. 저기 근데 군산분 맞으세요? 이게 전혀 여기를 모르시는 분들 같은데요?
네, 여기 처음 와봤어요.
아, 예, 군산분.
군산에서 이십육 년 살았는데 처음 왔어요. 근데 너무, 예, 재밌네요.
어, 이런 너무 좋고 재미있으세요?
네, 새롭고 신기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네, 그렇군요. 예.
예.
앞으로 자주 오실 생각이신가요?
아니, 이제 안 와요. <laughs>
저기 군산에서 몇 년 사셨죠?
그래서 오십칠 년 살았대요.
군산에서 몇 년? 군산에서 오십칠 년 사셨는데 여기 지금 몇 번 와보셨나요?
처음 왔어요.
아, 여기 처음 와보셨어요?
네네.
아, 예. 그 어떠신가요? 여기 와보시니까.
너무 놀라웠어요.
아, 너무 놀라우시고 다시
네.
여기 문제가
재방문 의사 있으신가요?
네.
아,
많네요.
예, 선생님 뭐, 뭐, 뭐 사셨어요? 어, 많이 사셨네요.
저는 쫀득이하고 뽀빠이, 그 다음에 비눗방울 뽑기에서 뽑은 거예요.
예, 쫀득이하고, 아, 뽀빠이, 아, 비눗방울 뽑기로, 아, 예, 어, 많이 하셨네요.
네.
예.
두 개는 목사님 거예요.
네. <laughs> 아, 두 개 다 제 거예요.
<laughs> 나
어? 이, 이건, 이건 어디서 나셨어요?
여기서는.
지금 방금 사셨어요?
아니요, 이거 얼마인데요?
그렇게 훔치면 안 돼요.
지금 훔친, 훔친 거 아니죠?
<laughs>
<laughs>
아니, 선물.
내가 맛있게 해줄게요.
네. 우리 쫀득이 찢어서 먹게요.
예.
맞아요.
와.
먹으면서.
네, 지금.
그래, 이거 구워야 맛있어, 쫀득이.
뭐야, 맛있고 달고나. 선생님, 우리 달고나도 우리 어린이부에서 이렇게 체험 한번 해요. 배 타고.
아, 이런 거요?
네.
이거, 이게, 그- 어, 탄다, 타!
자, 얘들아, 여기 김성애 선생님처럼 반지 훔치면 안 돼요. <laughs> 하나님 말씀대로 바르게 우리 친구들은 정직하게 살아야 돼요.
정직하게. 네.
어, 이제 많이 녹, 많이 녹았네.
어, 제가 이래봐도 왕년에 껌 좀 씹었어요.
껌 좀 씹어.
아, 왕년에 껌을 씹으셨다고요?
네. <laughs> 롯데껌.
아, 롯데껌.
아니, 풍선껌.
풍선껌도. 네, 이렇게 줬어요. 아, 그래서 모양을
음악이 완전 칠공팔공.
그때 그 시절. 굽는 거는 또 목사님이 잘 구신대.
어, 제가 고기를 잘 구워서요.
그니까.
음악이 너무 좋네. 옛날 완전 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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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목사님 쫀득이 드셔보셨어요?
아, 예, 저 어렸을 때 조금씩 먹고 했어요, 이런 거. 저 달고나도 많이 먹었어요, 어렸을 때.
아, 그래요?
예. 달고나 한번 찍어주세요.
자, 달고나. 목사님이 쫀득이를 고기 굽는 것 같이 잘 구시네요.
아, 네.
<laughs> 와, 맛있다.
근데 어렸을 때 먹던 그 맛은 아니네. 내가 잘못 껐나?
좀 탔어요.
아, 아, 태워가지고 지금 맛이 좀 이상한가요?
<laughs> 좀 탄내나요. <laughs>
이 맛은 그대로 그대로.
그래, 저기 먹는 거 한번. 맛이?
음!
맛있다.
맛있다. 이게 맛있다.
이게 진짜예요.
네. 이 쫀득이 타가지고 <laughs> 맛이.
구워놨으니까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짱!
쫀득이도.
선생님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너무.
네, 너무 재밌었어요.
행복하셨나요?
어, 행복해요.
네.
저 만 원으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네.
어, 근데 지금 더 이천 원 남았거든요?
어, 이천 원이 남았어요.
아까 반지를 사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아까 훔쳤거든요. <laughs> 천 원짜리 하나 살게. 다음부터 훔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
오,
어디 어디? 오, 그거 완전 짝퉁 반지인데요.
천 원 주세요. 천 원 어, 잊어버려.
돈이 어디로 없어졌어. 뽑기 할 때 더 줬어야 되는데 안 줘서 그래. 다 냈어요, 사장님. 저희 안 훔쳤어요. <laughs> 이런 것도 맛있는데.
그쪽, 그것도 쫀득이잖아요.
응, 추억의 쫀득이. 아니, 이 쫀득이도 맛있어요.
저기 쫀득이류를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쫀득이 같이 생겼잖아요.
예.
<laughs> 네, 어포.
아, 어포도 맛있죠, 어포. 음.
이거 우리 옛날 어렸을 때 이거 호박 꿀 봤나?
아, 호박꿀.
와, 이거 쪽쪽 빨아먹으면 이 안에서.
음.
아, 그러면 하나 이천 원. 어, 그러면은 저기 사천 원 됐어. 천 원짜리 하나 뭐 없나? 천 원짜리.
음.
아, 그러면 집에 가서 뽀빠이 먹게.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아, 됐어요, 이제.
어떻게 그냥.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만원의 행복.
미션 완료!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목사님.
예, 안녕히 가세요. 주일날 만나요.
네, 집에 가서 쫀득이 구워 먹을게요.
예. 예, 맛있게 드세요.